We seek your face, O Lord our King, in every trial.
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역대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표가 무엇인가요? 누군가는 좋은 대학에 가는 것이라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누군가는 돈을 많이 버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정말 멋진 사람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이유, 그 궁극적인 목표가 정말 이런 것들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우리에게 그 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배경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활했던 시기, 바로 솔로몬 왕의 시대입니다. 솔로몬은 왕이 되자마자 그의 아버지 다윗이 평생 소원했던 일, 바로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하는 일이었습니다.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엄청난 자원과 정성을 쏟아부어 마침내 성전이 완공되었습니다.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단순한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증거였고 하나님을 만나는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이제 성전이 완공되었고 솔로몬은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솔로몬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셨다 하시고. 이 말씀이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빛 자체이신 분인데 왜 어두운 곳에 계시겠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이것은 하나님이 어둠을 좋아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나 크고 강렬해서 인간의 눈으로 감히 그 영광을 직시할 수 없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솔로몬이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거할 처소로서이다. 솔로몬은 이 성전이 하나님이 영원히 거하시는 집이 되길 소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건물이 아니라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출애굽 때부터 성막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계셨습니다. 성전은 그 하나님의 임재를 더 확고하게 드러내는 상징적인 장소입니다. 이어서 솔로몬은 이스라엘 회중을 향해 축복하며 이야기합니다. 그는 자신의 아버지 다윗과 맺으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칠 절까지 솔로몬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의 후손을 통해 성전을 짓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 약속이 바로 솔로몬을 통해 성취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면서 엄청난 노력과 시간을 쏟아부었지만 그는 이 모든 것이 자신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님을 분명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 자신이 이루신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놓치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무언가 대단한 일을 이뤘다 생각할 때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나 노력 때문이라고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오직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에 이 모든 일이 가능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다윗 왕이 성전을 건축하고 싶어 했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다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역대 이십이 장 팔 절을 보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너는 피를 많이 흘린 사람이라 내 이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위대한 왕이었지만 전쟁을 통해 많은 피를 흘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평화의 왕이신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단순히 웅장한 건물을 원하신 것이 아니라 그분의 성전이 상징하는 화평과 거룩함을 더 중요하게 여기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고 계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한다고 할 때 그 동기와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상의 기준에서 성공하고 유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그분의 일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솔로몬 이야기는 우리에게 한 가지 진리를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당신의 계획대로 솔로몬을 통해 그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우리 삶을 돌아볼까요? 우리가 힘들고 지쳐서 넘어질 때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잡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느냐보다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께로 향해 있는지가 더 중요하게 보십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던 친구와 교제를 하던 어떤 활동을 하든 그 모든 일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담겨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성전 건축과 같은 삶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신실함과 우리 향한 놀라운 사랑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솔로몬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위해 성전을 건축했던 것처럼 저희도 저희 삶을 주님만을 위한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가기 소망합니다. 저희 생각과 마음, 행동과 말, 저희가 하는 모든 곳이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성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마음속에 주님을 가리고 있는 모든 죄와 어둠을 걷어내 주시고 오직 주님의 빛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옵소서. 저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만이 이 땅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학업과 꿈, 모든 관계 속에서 주님을 우선순위에 두게 하시고 저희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Most High, your mercy Your love remains forever true. Your word sustains. You are with us when we call. Faithful God above all. Those who worship, those who seek.